안녕하세요. 딥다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그 작자미상의 고전 소설이죠. 청백운. 이 매력적인 세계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비에스 수능 특강 교재도 있고 또 여러 학술 논문들이 있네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저희의 임무는 그저 줄거리를 읊는 게 아니라
음, 이 소설의 핵심 인물들, 또 숨겨진 주제, 그리고 학자들은 이걸 어떻게 보는지 그 흥미로운 해석까지 네, 중요한 정보들을 쏙쏙 뽑아보는 겁니다. 특히 뭐랄까 완벽하지만은 않은 남자 주인공하고 또 굉장히 주체적인 여성 주인공 이야기가 나올 텐데 이게 아주 흥미로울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비에스 교재를 통해서 좀 전체적인 그림을 잡아보죠. 주인공 두쌍성. 이 사람이 아내 호부인을 잘 두고서도 어, 기생 출신 첩 나교란이랑 여성요한테 빠져가지고 집안을 좀 위태롭게 만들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 두 첩의 모함에 넘어가서 결국에는 본처인 호부인을 집에서 내쫓고 어, 심지어 유배까지 보내버리죠.
네, 바로 그 지점부터가 사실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이 두쌍성이라는 인물이 재능은 있어요, 분명히. 그런데 첩들의 그런 계략에 음, 너무 쉽게 속아 넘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영웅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한 논문에서는 이걸 그 십팔 세기 말 조선 사대부들이 실제로 겪었던 어떤 현실적인 불안감, 예를 들면 뭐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던가 아니면 아버지의 부재 같은 그런 성장 배경, 이런 것과 연결을 시켜요. 네, 그래서 그런 배경이 이 사람의 어떤 사적인 욕망 추구로 이어졌다. 뭐 이렇게 분석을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나쁜 남자 이렇게 볼 게 아니라 그 시대적인 맥락 속에서 이해해야 할 인물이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되게 입체적인 인물이네요. 반면에 호부인은 진짜 대단해요. 남편한테 버림받았지, 유배까지 갔지. 근데 거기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그 유배지에서 조력자를 만나서 침출을 배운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나중에는 전쟁터에서 남편 두쌍성이 독화살 맞고 죽을 뻔했을 때 자기가 배운 그 침술로 딱 구해내잖아요.
맞아요. 호부인은 그러니까 전통적인 현모양처의 그런 미덕도 분명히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 고난 속에서 침술이라는 전문 기술을 익혀서 스스로 위기를 헤쳐나가는 아주 능동적인 여성상을 보여주죠. 이게 그냥 단순히 피해자로 머무는 게 아니라 상황을 주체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인물이다. 이 점이 저는 이 소설을 아주 특별하게 만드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그럼 나교란하고 여성현은 그냥 전형적인 악역, 갈등 유발자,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 그리고 이 소설 제목이 청백운인데 이것도 의미가 있다면서요. 청운은 벼슬길, 그러니까 세속적인 성공, 백운은 신선세계, 좀 탈속적인 삶, 이런 걸 상징한다고요?
네, 정확합니다.
청운과 백운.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더 흥미로운 분석이 있는데 이 작품이 그 유명한 중국 고전이죠. 삼국지연의의 서사 전략을 아주 창의적으로 가져와서 쓰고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등장인물들 혼인 이야기에서는 상대방의 계책을 역으로 이용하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장계 취계 같은 그런 책략이 쓰이고요.
아, 장계취계. 그리고 그 첩첩 갈등을 삼국지 구도에 비유한 것도 있다면서요. 호부인이 위나라, 첩들이 뭐 촉나라, 오나라 이렇게요?
네네, 바로 그 부분인데요. 그게 정말 놀랍죠. 보통 삼국지연의 읽어보면 위나라가 약간 악역, 빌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조조니까.
네. 그런데 이 소설에서는 선한 인물인 호 부인을 그 위나라에 비유하고 오히려 악역인 첩들을 촉이나 오에 빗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의도적으로 한번 비틀어 본 거죠.
와, 되게 신선한데요.
그렇죠. 인물 관계의 어떤 복잡성, 단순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장치인 셈이고요. 또 첩들이 호 부인을 모함하려고 쓰는 계략들도 보면 그 유명한 적벽대전에 고육계 있잖아요. 황개가 자기 곰상에 가면서 주유 속이는 거.
네네, 알죠.
그리고 배들을 다 묶어버리는 연환계 같은 거. 이런 데서 영감을 얻어서 썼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들을 합니다. 고전이 어떻게 또 다른 고전을 재료 삼아서 이야기를 만드는지 잘 보여주는 예시죠.
와, 진짜 파면 팔수록 재미있는 구석이 많네요. 다른 논문에서는 또 인물하고 구조에 좀 더 초점을 맞춘다면서요. 두쌍성은 좀 수동적이고 호부인은 능동적이고 이걸 대비시키면서 작품 안에 뭐 예언이라든가 복선 같은 약간 초현실적인 요소들이 현실이랑 막 섞여서 주인공이 위기 극복하는 거 돕는 그런 구조라고 강조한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논문에서는 또 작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국 세속적인 성공, 아까 말한 청운이죠. 그게 얼마나 덧없는지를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신선세계 같은 백운의 가치를 더 높이 평가한다 이렇게 봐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작가가 뭔가 무너진 중세적인 질서를 다시 회복하고 싶어하는 그런 작가의식이 담겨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요. 현실의 문제의식과 어떤 탈속적인 지향, 이게 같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정리를 해볼까요? 들어보니까 청백운은 그냥 뭐 남녀 간의 애정 다툼이나 흔한 가족 이야기? 이걸 훨씬 넘어서는 작품이네요. 음, 결함 있는 남성성? 또 어떻게 보면 시대를 좀 앞서간 듯한 그런 주체적인 여성상. 그리고 다른 고전을 아주 영리하게 가져다 쓰는 방식? 거기다 당대의 어떤 사회상까지 담아낸 굉장히 입체적인 작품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번 딥 다이브를 통해서 여러분께서도 이 고전 소설이라는 게, 아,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섬세한 인물 묘사라던가 또 복잡한 시대적 맥락 같은 걸 얼마나 잘 담아낼 수 있는지 그걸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읽어도 충분히 생각할 거를 던져주는 그런 텍스트인 거죠.
네, 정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전통적인 아내상에서 시작해서 결국 남편의 생명까지 구하는 전문 침술가로 거듭나는 이 호부인의 여정을 생각해보면요. 과연 이 소설은 그 시대의 여러 제약 속에서도 여성의 역할이나 잠재력에 대해서 음, 정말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걸까요? 한 번쯤 깊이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딥 다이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